소리, 소리, 소리는 못 들었는데 근데 그걸 보니까
역, 역자 경로로 갯벌 쪽에서 보고가 못된 게 호에서
그럴 수도 있어요. 그러니까 내가 나중에 확인하려고 올리려고 제가
여기 여기도 그래요. 여기도 여- 지금 여기 사용하고 나온 거 음료수 같은 거 전체 쉬는 거 갯벌 쪽에 찍어서 다 올리고 이거 지금 선거 판에 지금 막 개판 치고 많아요. 말장난치고 조작하고 작업이 많아요 지금.
나중에 막 답답하고.
우리가 대적이라서 어쩔 수 없어요.
가리지 말지 그래요. 왜 저 가리고 그래요?
가짜 뉴스, 짜집기 한 거 그런 건 뭔가 해도
저기 있잖아요. 일 번지인데 일 번지인데 이게 이중도 안 하면 말도 안 되는 거지.
아직 아직 타지도 않았어요.
그러니까 신호 나오면 바꿔줍시다.
네, 열어야죠. 아직 한 오 분 더 있어요.
십 분이 열지나 몰라 어디 없는.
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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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열어드릴게요. 신호 바뀌면 열어드릴게요.
신호 파란불로 바뀌면 열어.
이따 열 거여가지고 예, 떨어졌어요.
저쪽으로 가야 되는 거야.
아, 아직 남았어요. 그냥
아, 많아. 너무 시끄러워.
나도 안 보이시게 또 보여.
어,
집에 간다고.
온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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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온천.
아까 지금
못 봤어, 나는.
아까 이리 다 이리 왔어.
거기 법원 안에 다 모여있어요.
저 안에 사람 많아.
네.
아까 저 정문 앞에 있는 사람들이 글로 가고 여기 한 곳에 있으면 안 되잖아.
아니, 그럼요. 그건 알아서 하죠.
그러게.
저도 잘 몰라요. 조금 기다렸어요. 저도 지시받고 있어가지고 잘 몰라요. 조금만 기다렸어요. 아, 저희도 지시를 받아가지고 못 한다니까요. 아, 그러니까 일단 서쪽 경찰서 이거 갈게요.
아, 계단 아, 버스 못 가는 거 아닙니까?
못 들어갔는데 들어갈 수 있을 것 같아.
이거는, 이거는, 이거는.
요즘 막아놔가지고 다 알렸어요.
여기가
이렇게 가져가라.
뭐야 이거?
이제 그런 거 하면 안 돼요.
금방 나오실 거예요.
거예요. 때.
대통령 윤석열 대통령
윤석열
나오실 때는 해야죠.
윤석열
대통령
윤석열
대통령
윤석열
대통령
윤석열
대통령
윤석열
대통령
윤석열
대통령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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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대통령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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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대통령.
대통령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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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대통령!